치즈. 됐다. 야, 엄마 쉬어.
응.
너 이거 먹어볼래?
안 쉬어.
먹어, 먹어. 아니, 아니, 형 먹어. 먹어라. 식기 전에 얼른 먹어라. 내 머리 물이 뭐 인공지능 로봇이 문제 나가지? 아니? 음. 엄마 손에 뭐 있어?
약.
야? 맘마, 미야. 땅콩 주스가 뭔 소리야? 땅콩 하나 먹고 살고. 음, 너 비밀 어디지? 뭐야?
<laughs> 애기 초코 날리지 마. 하지 마. 그거 진짜야. 어디 손꿈치를.
에어사티비.
하나,
내가 왜 이걸 하지? 네가 먼저 끝났네? 당연하지! 이거 못하는데.
둘, 두 개만 더 해. 진우 두 개만 더 해. 두 개만 더 해. 하나, 마지막. 둘, 그래.
몇 개였어요?
다섯 개 더 해.
열 개 했는데요, 얘?
열다섯 개. 어, 잘해. 그렇지. 한 바퀴, 두 바퀴, 세 바퀴, 이제 발 바꿔서 반대 방향. 한 바퀴, 두 바퀴, 세 바퀴. 이제 현수랑 진호가 하는 거야. 진호 오른발 들어. 반대발. 저쪽으로 돌아. 시작. 그렇지. 세 바퀴 돌아. 한 바퀴. 두 바퀴. 한 바퀴 더. 진호 한 바퀴 더. 어. 진호 이제 여기까지 와서 이제 발 바꿔, 이제. 진호야 이제 반대로 돌아. 그렇지. 윤호가 숫자 세줘. 아니, 한 바퀴 드렸는데? 여기까지 오는 것까지지. 됐어. 잘했어. 더 내려가.
에어사 티비. 윤호야, 요즘 모둠이 있어? 모둠도 없어? 짝은? 짝도 없어? 그럼 단체 뭐 이런 것도 없네? 아. 앞에 나가서 발표 이런 것도 있어? 그런 것도 없어? 음.
쉬는 시간에도 말하면 안 돼?
아, 진짜? 음, 그래서 밥 먹고 오기 싫구나?
응. 오늘 아마도 체육할걸?
신나겠네.
달리기
오.
이겨서 이긴 사람들끼리.
너도 해?
진우는 아마도 안 할걸?
꽁! 꽁!
음.
꽁. 뭐 할까? 루피 샌드위치가 좋아? 아니면 맨날 해주던 바삭한 샌드위치가 좋아? 이게 좋아? 음.
나도.
너도? 음. 내일도 이거 먹어? 내일은 딴 거 먹어? 음.
따로 오늘 주는 대로 먹어.
아유, 그래야지. 고마워. 먹어? 앙.
음.
오늘까지 루피 샌드위치 두 번 먹었지?
응.
내일은 딴 거 먹자.
응.
근데 루피 샌드위치는 되게 부드럽잖아.
음.
오, 맞아. 에어사 티비. 윤호 이제 싸서 먹어. 응? 싸서 먹어.
뜨거워.
응, 뜨거워. 먹어. 먹어. 응.
<laughs> 귀여워. 에어사 티비. 너네 뭐하냐?
우리?
너무 뜨거.
그냥 응? 이따가 경찰과 도둑할 건데 잠입할 수 있는 방법 알려줘. 그냥 간다. 회복탄. 됐다. 맛있어. 곧 갈 거야. 맞아. 너 가. 아니야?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넌 거기 맞아.
먹고 더 먹고 싶으면 얘기해.
응.
응. 저기 오빠들, 게임 그렇게 재밌어? 그냥
난 그냥 보고 있어.
어제 엄마한테 탈탈 털려서 게임을 하루 못했더니 그냥 아주 핸드폰이 반갑지.
아니?
아니야? 아저씨, 작은 씨, 잡수시면서 하셔요.
야, 물고기.
이건 빵 그만 줘도 돼? 음. 천천히 해봐. 옳지. 옳지.
와.
아, 나 오늘 쉬는 날이지?
어, 오빠 오늘 쉬는 날이야.
아, 다행이다.
아, 뜨거워.
요새 왜 이렇게 피곤한지.
안 자니까. 안 자고 게임하니까 피곤하지.
수면 부족되면 진짜 피곤하네.
그래.
아빠, 엄마, 엄마, 아빠 오랜 시간 동안 자는데.
아유, 윤호 잘 먹네. 진호는?
저기요. 엄마.
맛있게 먹어.
아빠 여덟 시부터 지금까지 자.
어, 엄- 아빠는 자야 돼.
아빠 좀 잤어야 돼. 아, 피곤하고.
이번에 또 휴가가, 휴일 없이 길었어. 아니, 너 국물 안 찍고 그냥 먹어?
좀 멜밀
맥맛일 텐데. <laughs> 아, 진짜. 아이고, 똑똑하다.
끝까지 찍어 먹. 해줘. 하나 더. 원 플러스 원. 야, 맛있겠다. 엄마, 물어볼 게 있어.
근데?
어, 뭐지? 투 플러스 원인데 있잖아.
응.
세 개를 안 가져오고 한 개를 가져오면 계속 한 개로만 쓴다고 하면 어떻게 돼?
그래도 돼. 한 개만 사도 돼.
그냥 가성비 좋아서 사면 돼.
근데 꼭 그게 사뒀을 때 유통기한이 길고 쓸만하면 자주 쓰는 거고 꼭 필요한 거면 사도 좋지. 예를 들어서 우리가 맨날 쓰는 치약이 투 플러스 원이야. 그러면
그런 맛도 없었어?
아, 그렇 있을 수도 있잖아. 그러면 그런 치약은 사두는 게 좋지. 왜냐면 계속 쓰니까. 아, 굉장한 너희들. 누가 너네 굶겼어? 다른 국수를 넣어, 진우야. 자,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나는 우리니까.
까불이니까. 진호 왜 이제 그만 먹으려는 건데?
아니, 입맛이 없어.
응. 입맛이 없는 게 아니야, 진호야.
만두를 많이 먹었잖아.
만두를 다 먹었잖아. 여기도 없고, 여기도 없고, 국수도 와구와구 먹고, 우유도 다 먹고, 그러면 배가 부른 거지, 진호야.
엄마!
이건 입맛이 없는 게 아닌데?
아니야, 엄마!
옆으로 돌아봐. 아니야. 배 집어넣으면 쭉쭉 튀어나왔어. 진호, 쭉쭉 튀어나와. 배 쭉 내밀어봐, 진호야.
내밀어.
배 힘 빼라.
가져온다.
빨리 배 힘 빼.
옆으로.
오, 저 만두.
<laughs> 임신부, 임신부.
거기 다 들어있구만.
아니야!
아니야? 아니야.
엄마, 엄마, 임신부.
진호 앉아봐.
아기.
진호 앉아봐. 윤호야.
맞다고!
조용히. 진호 앉아봐. 진호, 진호 입맛이 없는 게 맞지. 아이, 속상해. 엄마가 놀렸어. 어디가?